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지리산 취본아입니다. 오늘 또 작은 폭포 물소리와 함께 하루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 저와 함께 행운이 있기를. 오늘은 어떤 놈들이 어떻게 비춰질지, 어떤 사연을 가지고 올라올지 한번 산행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올해는 핫한 송이가 이런 데서 많이 나옵니다. 아, 썩어가고 있네. 응? 썩어가고 있어. 아, 참. 어제 안 보였었는데, 아, 다 대물은 대물이네. 오늘 못 봤으면 이거 폭 썩어버리네. 먹을 수도 없게끔. 이야, 대물, 대물. 아, 에이고, 송이가 울고 있네, 울고 있어. 제때 안 봐줬다고 피부는 상해가고 짓무르고. 에이고 참. 이 큰 게 울고 있으니, 아, 송이가 비를 맞아도 너무 많이 맞아서 힘들어해요, 힘들어해. 이놈들의 고난이 계속되는구만. 제대로 피해보지도 못하고 어, 땅속에 묻힌 놈들이 얼마나 많았고. 만 살짝 열어놓고 왔는데 예급이 됐습니다. 한번 봐보겠습니다. 아이고, 뿌리가 이쪽으로. 그렇다니까 또 창지를 잘못했어. 뿌리가 이쪽으로 뻗었어. 에이, 계속 요즘 마음만 바쁘니까 혼자서 높은 산 돌고 동네 띠에 낮은 산까지 돌라니 몸은 안 따라주고 마음만 바쁘고 이런 실수를 계속하네.
송이도 울고 나도 울고 그러네. 묘 보이지 않습니다. 자, 밑에서 보니까 이렇게 보이길래 올라와 봤더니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거 푹 썩어갖고, 예, 예, 푹 썩었네. 그 덕에 못 볼 뻔한 이놈도 봤습니다. 이놈 문 열어놓고 가볼게요. 예, 송이가 이렇게 푹 썩어가니 이게 못 보면은 이런 현상이 생깁니다. 저놈은 이놈은 이제 아예 쓸, 쓸모가 없고, 이거는 이쪽에 놔두면은 송이가 안 납니다. 송이 안 나는 대로 멀리 던져버려야지. 아유, 참 안타깝네. 그래도 한 놈은 건졌으니 잘 이 비에 잘 살아남으면은 또 벌레라는 놈들이 또 이렇게 괴롭히고, 이, 이 송이가 어, 멀쩡한 놈이 없네. 놈. 멀쩡한 놈이 없어. 어? 어, 이리 뜯기고 저리 뜯기고. 어? 아이고 참. 나무 이파리에 가려가지고 어제도 못 보고 그제도 못 보고 폭 써갖고 <laughs> 대가리가 달랑달랑하네. 예? 벌레라는 놈이 묻고 비라는 놈이 조지고. <laughs> 보자는 많이 날렸겠네. 이것도요, 찌개나 끓여 먹으면 생걸로 먹지 못하고 찌개나 끓여 먹으면 될랑가 찔랑가 챙겨가 봐야 되겠네요. 너 힘들게 니은자로 올라왔어요. 니은자로. 아, 올해 상황이 안 좋긴 안 좋네. 예. 얘는 그래도 울지는 않네. 이 자리에 없었는데 A급이 하나 올라와 있어요. A급이. 와우, 하도 다니던 데 곳이라서 땅이 아, 꿈쩍도 안 해. 응, 이쪽에 있네. 그 옆에는 돌이고. 아, 참 모처럼 만에 보는 A급입니다. 응, 모처럼 만에 보는 A급이야.
그제 노란 콩알만 했는데 요거는 어찌 불을 피울 수 있지, 포자를 날릴 수 있는지 한번 놔둬 보겠습니다. 요거 어, 참 적죠. 그래도 콩알만 했었는데 많이 컸습니다. 아, 저런 악조건 속에서도 제가 거기서 자랄 거라고 올라왔습니다. 너무 황물한 나머지 이걸 뽑을 때, 에? 카메라를 켠다는 것이 거풀고 혼자 빼면서 혼자 떠들었습니다. 아, 이 대단한, 요거 한 이십오 센티미터 됩니다. 무게는 한 삼백 그램 될 것 같고, 예, 삼백 그램 이상. 아, 이거 대단한 대물을 만났습니다. 예, 이건 잘 모시고 가갖고 술을 담그든지, 아, 이건 뭐 몇 년 만에 한번 볼 수, 볼까 말까 하는 어마어마한 겁니다. 그 참나무 뿌리 밑에서 깊숙이 처음에 대가리만 살짝 보이길래 에이, 팼는갑다 했는데 이런 대물이 나왔습니다. 아, 어마어마합니다. 어마무시합니다. 예, 이거 잘, 어, 여기서 A급, 예, 네 코타리를, 예, 아주 좋은 놈들로. 야, 이걸 오늘 못 봤으면 내일 어떻게, 어떻게 됐을까, 저거. <laughs> 생각만 해도 끔찍하네. 쌍살발 이놈들은, 이놈들, 이놈들은, 아, 다른 놈들은 싹 집을 떠나서 날아가 버렸는데 이놈들은 아직도 지키고 있네. 이거 쏘이면 무지하게 아픈 벌입니다, 이거요. 이놈들. 아, 조심해야지. 건드렸다가는 하여튼 벌짓 됩니다. <laughs> 어제 놔두었는데요. 또 벌레가 또 먹었어요. 요 애들은 이놈하고 이놈은 잘 컸네요. 여기 또 하나 살짝 올라오고 있고, 오늘 올해는 이쪽 바닥이 도와줍니다. 도와줘. 이놈들 때문에 먹고 사네 뭐. 잘 컸습니다. 이놈이 흙을 뒤집어 쓰고 여기 올라왔습니다. 아, 어제 비가 와서 어제 안 보였는데 그냥 쑥 자라버린 것 같아요. 아유, 뿌리가 깊다. 또 옆구리 찔러 불라. 아, 그것도 상당히 깁니다. <laughs> 거의 한 십오 센티미터 이상 됩니다. 조금만 했었는데 이렇게 다 컸습니다. 하루 사이에. 아, 이거 여기 또 있네. 에헤, 옆으로 누워 가지고요. 에헤, 이것도 채취를 해야 될 것 같으네. 어디까지 내려간 거냐? 어? 아, 이렇게 길게 누워 있습니다. 에, 또 얼마나 길게 갔을까? 아, 이거 돌이요. 가서 돌이 하나. 어, 꼼짝도 안 한다. 아, 아유, 깔따구들이 참 하나 보고 왔었는데 여기서 또 하나가 더 옆으로 누워 있었네. 예. 연병, 오늘 비 온다는 얘기가 없었는데 또 비가 옵니다. 비에 대한 아무런 방비도 안 하고 와가지고 운 좋게도 여기 바위 밑에 내 제이 피난처 이 근방에 있어서 잽싸게 들어왔습니다. 여기 들어온 김에 비도 오고 그러니까 점심을 먹고 움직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점심을 비 때문에 피난처에서 잘 먹고 비도 안 맞고, 자, 다시 송이 산행을 시작하려고 합니다. 비가 이렇게 어제도 아침에 오고 많이 오고 오늘 또 이렇게 뜬금없이 예고 없이 오고 이러니 송이가 어 이거 길에 한 꼬타리 이거 송인데 이 길에서 안 났었는데 다 정리를 해놓으니까 또 길에서도 올라옵니다. 아주 이거 아주 좋은 현상입니다. 그러면은 어, 이 길에서도 난다는 얘기인데 여기서는 한 꼬타리도 못 봤는데 이러니 이 송이, 이 송이도요. 아, 예. 올라오마자, 올라오자마자 갓을 피해버리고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아, 그러니 송이가 울 수밖에. 아이고, 힘들다고 매냥 울고 있습니다.